반갑습니다. Idea-Maker의 아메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아이에게 집을 하나 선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원형 반구를 한번 <laughs> 만들어 볼 건데요. 소위 돔이라고 불리우는 구조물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아이 사이즈에 맞는 돔을 만들어서 아이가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은 그 돔을 만드는 구조가 간단히 보이지만 굉장히 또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빨대를 가지고 샘플 사이즈를 한번 만들어 봐서, 샘플 구조물을 만들어 봐서 그 비율과 어떤 형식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우선 감을 잡아보고, 그것이 완성이 돼서 성공을 하면 실질적으로 우리 아이가 놀 수 있는 공간을 구조화해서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또 재밌는 생각일 것 같은데요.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고 한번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의 구면을 만들기 위해서 제일 간단한 구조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주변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빨대를 이용해서 한번 구조물을 만들어 볼 겁니다. 나무 젓가락이나 이쑤시개, 약간 얇은 철판이나 그건 상관없습니다. 주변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는 빨대를 이용해서 그 구조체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비율은 이 6cm짜리와 7cm짜리 빨대 길이를 잘라서 삼각형, 정삼각형에 대한 구조를 가지고 반구형의 형태의 돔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다 삼각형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거의 곡면과 가까운 그런 돔을 만들 수 있지만 거기에 대한 어떤 계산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프로그램이 나와 있긴 한데 그 전문 프로그램이 아니고 어떤 응용 프로그램의 일종으로서 정확한 어떤 재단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좀 쉽게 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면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구조물로 반구형의 돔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쉽게 구할 수 있는 빨대 준비하시고 6cm, 7cm 재단을 해서 정삼각형 구조로 해서 최소한의 구조물을 한번 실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그 삼각형을 연결할 수 있는 조인트 부분을 조인트 결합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얇은 플라스틱 비닐 이런 걸 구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육각형 조인트와 오각형 조인트가 필요한데 요걸 이 두께에 들어갈 수, 여기가 지금 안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요걸 이제 집어넣어서 이제 조인트를 만들어 볼 건데, 그런 조인트들 여러 개 만들어서 조합을 해서 최소한으로 간단하게 돔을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각 조인트 6개와 육각 조인트 20개를 한번 이걸 이 라인에 맞춰 가지고 각도를 정확히 재서 한번 조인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cm짜리 빨대를 10개를 준비해서 밑에 십다각형 10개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요 육각 조인트를 사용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이 가운데 틈새에 맞춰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글루건도 쏴줍니다.
자, 샘플이 드디어 완성이 됐고요. 이걸 토대로 해서 아이 키 사이즈에 맞춰서 거대한 돔, 이글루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굉장히 기뻐할 것 같은데요. 이 안에 들어가서 노는 아이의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면서 저는 골판지를 사용해서 재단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 우리 아들 녀석이 들어갈 돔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비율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초등학교 때 배웠던 원의 둘레의 공식이 있죠. 2파이R. 그리고 우리 아이의 키는 120cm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누워서 충분할 수 있는 원의 지름이 나와야겠죠. 최소한 120은 나와야 최소한의 돔을 제작할 수 있겠죠. 그러면 60cm가 R이 반지름이 되겠죠. 그렇다면 원의 둘레길이는 2파이 R이니까 그래서 60cm를 곱하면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아마 376cm 정도가 나올 겁니다. 원구의 반경이 엄밀히 따지면 십각형이 됩니다. 십각형. 그렇기 때문에 376cm를 십각형으로 나누면 37cm의 한 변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제가 7cm와 6cm 비율로 돔을 제작을 했기 때문에 바로 긴 변이 해당되는 37이 되겠고요. 비례식을 이용해서 대충 x는 32 정도, 32cm의 비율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37cm 변을 가진 스틱 30개와 32cm의 스틱을 가진 35개. 자, 37cm를 가진 스틱이 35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32cm 스틱에 대한 것이 30개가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오각형 조인트 6개와 육각형 조인트 20개 이렇게 준비가 되면 지름이 120cm인 반구 모양의 돔을 구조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할 재료는 골판지를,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골판지를 이용해서 돔을 구조화시켜 볼 거고요. 마무리 미장 작업은 화선지 하얀색 종이로 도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재료 준비가 완성이 됐고요. 자, 빨대 준비하고 자르는 것도 노가다였는데 이 골판지를 재단하고 사이즈 재단하는데도 너무나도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아이를 위한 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돔이 완성됐습니다. 정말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지금 돔이 완성이 됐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이렇게 힘들 수가 없습니다, 진짜. 자, 이제 여기다 살을 붙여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이 보이니까 안 되겠죠? 또 이글루 돔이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마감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돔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만든 작품들 중에 최고로 많은 시간이 걸렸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우야, 안에 어때? 좋아? 좋아?
응.
선우 집이 생겼는데 좋아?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안에 밝죠? 밝고 아늑하죠?
다 익었어요.
어?
이거 마치 형아도 들은 놀랄 것 같아.
아, 그래요?
그리고 맛있다.
안에가 아주 아늑하고 좋죠?
응.
그래요.
이거,
아빠한테 고맙죠? 집 만들어줘서?
응.
아빠는 집도 없는데.
아빠는 그냥 이쪽으로 와.
응.
조그맣게 해가지고.
그래, 아빠 작아지면 글로 들어갈 수 있죠?
응.
네, 알겠어요.
아빠 또 애기 될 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사랑해요. 그래요. 애기 돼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자, 드디어 돔이 완성이 됐고 아이와 함께 테스트 영상도 찍어봤습니다. 아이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그 사이즈가 아담해서 아이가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여태까지 동영상 중에 제일 많이 <laughs> 시간이 걸리고 정말 힘들었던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다음에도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재밌는 아이디어로 찾아뵐 건데요. 누군가 이걸 만드는 걸 도전을 하신다면 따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독특하고 재밌는 생각을 표현해보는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